안녕하세요. 철학책을 강독해주는 남자 철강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을 읽는 첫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을 읽지 않고서는, 칸트를 모르고서는 오늘날 최신의 학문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걸 모르면 그냥 아, 나는 인문학 공부를 굳이 할 수 있는 능력이 되지 않는구나 이렇게 생각해도 될 정도예요. 장담합니다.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 꼭 칸트는 알고 넘어가야 된다고 누구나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사람을 긍정적으로 따라가든 아니면 보완해서 따라가든 아, 비판하든 아니면 뭐 이렇게 완전 쓰레기 취급하든 그건 여러분들의 자유고요. 어떤 학문을 하든지 간에 우선 우리가 알아야 할 학자는 바로 임마누엘 칸트고요. 이 사람의 주저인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이제 번역된, 한글로 번역된 책을 볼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함께 읽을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짜잔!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 예, 겉에 책에 겉에 표지가 있는데 이 책을 이 표지도 씨는 이제 같은 디자인이니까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책은 어디서 나왔냐면 박영사에서 나왔습니다. 최재희 씨가 번역을 했고요. 이 최재희 교수는 어, 서울대학교 교수님이었지만 지금은 다 돌아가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리고 몇 번 나오긴 했는데 어, 나왔던 아직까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번역된 책들 중에서는 가장 좋은 책인 것 같아요. 번역이 가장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한계는 있어요. 이런 이분이 옛날 분이어서 한자말이 많이 섞여 있고 요즘에 사용하지 않는 언어들이 있는데 그 단어들이 몇 개 정도만 빼고 나면 독일어를 짧게 짧게 잘 번역을 해놔서 이해가 가장 쉬운 그런 책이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알기로는 현재 칸트 학회에서 이 임마누엘 칸트의 주 책들을 하나하나씩 계속 새로 번역해, 번역하고 있는데 번역해서 나온 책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제가 봤을 때 가장 좋은 책입니다. 어, 그리고 이 책이 이렇게 지금 보정이 됐어요. 이 보정되기 전에는 굉장히 글씨도 작고 어, 보기가 쉽지 않았는데 지금 보정돼가지고 글씨도 비교적 제법 큽니다. 이게 믿지 못하겠지만 굉장히 커진 글씨, 글씨체예요. 전에는 엄청 예, 조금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나오게 되면서부터 제가 이 책을 새로 이제 구입했는데요. 물론 한 가지 안타까운 점이 있긴 합니다. 전에 있던 책에서는 보정되기 전에는 이게 이제 제판하고 원래 초판하고 이렇게 구분돼서 보기 이렇게 쉽게 더 글씨 크기가 차이가 있어서 이게 제판 부분이구나, 여긴 초판 부분이구나 이렇게 쉽게 알 수 있게 되는데, 이 책은 좀 그게 구분이 잘 안 돼 있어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안타깝게 하지만 제가 이 그 부분을 구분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이제 제판하고 초판하고 이게 구분이 되어 있고 그걸 아쉬워했냐면, 처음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을 읽는 여러분들에게는 굳이 아직까지는 제판까지 읽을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초판을 위주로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을 읽기 이전에 여러분들하고 좀 공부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중고 서점을 많이 좋아합니다. 중고 서점을 많이 좋아하는데, 이 중고 서점에서는 이런 책들을, 인문학적인 책들을 사서 구입해 보는데도 별로 이렇게 부담이 없어요. 대부분의 책들이 깨끗해요. 그리고 혹여 더럽다고 하더라도 앞에 서론에서의 몇 쪽, 두세 쪽? 이쪽만 조금 낙서가 있을 뿐 대부분 다시 또 깨끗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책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처음에 앞부분 보고서는 아, 이게 무슨 말이지? 고민하다가 아, 그렇구나. 이건 내가 읽을 책이 아니구나. 그러면서 포기를 하고 가지고 있다가 중고서점에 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책들은 대부분 깨끗해요. 혹시나 이제 여러분들이 어, 중고책으로서 이 책을 사려고 해도 좋습니다. 네, 제가 이 몇 년 전에 했던 번호는 번호, 에, 몇 년 전에 했던 동영상은 이런 새 책이 아니고 어, 그렇게 좀 전에 나왔던 그런 판본의 책인데, 네, 이 새 책을 한 이유는 음, 아까도 말했다시피 글씨가 크고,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새 책이 나왔으니까 이 책들을 많이 구입되고 유통될 것 같아서 일부러 했고요. 음, 그 책하고 이 책하고 좀 안타깝게 페이지 수가 달라서 제가 설명을 하려면 어, 그 당시에 있던 페이지와 다르게 이 책으로 페이지를 설명해야 되니까 차라리 새롭게 찍을 바에 책도 새롭게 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새 책을 구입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지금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다시 돌아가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서론을 보고 서문을 보고 포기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제 공부 노하우를 알려드리는데, 그래서 인문학 책들을 볼 때 공부할 땐 처음에 서론에 너무 치중하지 마십시오. 서론이 이 책도 굉장히 꽤 두껍거든요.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 앞부분만 본론 들어가기 전에만 이 정도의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읽으면 몰라요. 왜 그러냐면 저도 그렇지만 대부분의, 대부분의 학자들이 글 쓸 때 서론과 결론을 마지막에 써요. 그러니까 자신의 생각은 본론에서 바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서론과 결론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생각과 용어들이 그냥 다 녹아들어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이 칸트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이 보면은 음, 잘 정리가 돼 있네. 아, 이래서 이래서 이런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칸트가 이 책을 썼구나라고 도움이 되겠지만 처음 읽는 사람들에게는 암호입니다. 암호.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도대체 무슨 무슨 의미야? 이렇게 암호가 되기 때문에 처음 읽는 여러분들에게는 굳이 서론을 읽지 마십시오. 이게 제 말뿐만 아니고요. 들뢰즈의 차이와 반복이라는 책을 보면 들뢰즈도 서문에 이렇게 썼어요. 보통 서론은 맨 마지막에 읽는다고 하는데 이러고 씁니다. <laughs> 제가 그 이제 서론을 봤을 때 너무 반갑더라고요. 저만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너무 서론 볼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좋은 건 본론부터 들어가는 겁니다. 무식한 게 방법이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본론부터 들어가서 어, 공부를 하는 게 처음 읽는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도움이 된다는 것 잊지 마시고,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하고 서론부터 막 읽을 것이 아니고 바로 본론부터 들어갈 겁니다. 공부 진짜 노하우인데요. 이거 제 꿀팁인데 이제 아무 웬만하면 예, 말해주지 않는 건 정말 여러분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서론에 치중하지 말 것. 서론이 뭐 한두 장 되면 그냥 읽고 아, 무슨 말이야 하고 포기하는 게 아니고 아, 뭐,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본론에 나오겠지 뭐 이러고 쓱 넘어가면 되고요. 많다 싶으면 읽지 마십시오. 읽지 마십시오. 괜히 시간만 낭비고, 낭비고 머리만 아파요. 머리만. 그러니까 서론 넘어가고 본론부터 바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공부를 할 때요. 여러분들 가다가 이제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그 모르는 단어를 사전 찾아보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이 사전 찾아보는 것이 어, 여러분들 그 별게 아닌 것 같은데, 저도 처음에 이 칸트의 순수이성비판 읽으면서 제가 그 자존심 상했어요. 제가 원래 그 나왔던 까고, 까도 그렇고 저 어휘력에 대해서 웬만하면 달리지 않는다, 어디 가서 부족하지 않는다 생각했는데 모르니까, 몰라가지고 이게 무슨 말이야 이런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니니까 참 자존심 상했지만, 그때 자존심 상해, 상했던 것이 제가 지금까지 공부하게 되는 계기를 만들어준 것 같아요. 정말 어떤 책이든 처음에는 그냥 아, 이 사람이 난 잘 모르니까 겸손하게 하나하나 모르는 단어 찾아가면서 어, 읽어봐야지 배운다는 심정으로 공부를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 여러분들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겸손하게 내가 초등학생으로 돌아갔다고 생각하고 사전 찾아가면서 이렇게 알아봤으면 좋겠고요. 그럼 사전에 보면은 이 뜻이 잘 나와 있, 나와 있냐? 아닙니다. 안타깝게도 아니에요. 사전은 기본입니다. 사전은 기본으로 이 단어의 그런 뜻을 잘 파악하고 있는 상태에서 앞뒤 맥락을 통해서 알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전 기본 그리고 앞뒤 맥락을 통해서 자꾸 알아가는 것, 그 과정이 공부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랑 공부할 때는 이것 하나하나 어떤 개념들을 알아가는 것, 그것도 중요한데요. 먼저는 공부하는 자세, 공부하는 법, 공부하는 태도, 이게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것을 함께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칸트 순수이성비판 박영사에서 나오고 최재희 씨가 번역한 이 책으로 보정판으로, 네, 보정판 써있네, 보정판, 보정판으로 한다는 것 여러분들 알아두시고 서론은 과감하게 건너뜁니다. 어떤 책이어도 마찬가지예요. 인문학 책 나왔는데 너무 어려워, 서론이 정말 어려운데 이렇게 생각하면 과감하게 건너뛰세요. 본론부터 가세요. 그 다음에 다 읽고 결론까지 다 읽고 그 다음에 서론을 보십시오. 그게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제가 이 임마누엘 칸트 순수이성비판 처음부터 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부분이 서론 건너뛰면은 바로 선험적 원리론입니다. 선험적 원리론. 그래서 한 장을 또 넘기면 바로 이렇게 본론 나오고 있습니다. 삼 쪽이네요. 이 책은 삼 쪽입니다. 삼 쪽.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험적 원리론 제일 부 선험적 감성론. 선험적 원리론, 선험적 감성론 무슨 말인가 아직 모르시겠죠? 처음부터 너무 이걸 다 하려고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하나하나 들어가면서 나중에 나오게 되니까 파악하면서 여러분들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들어가는 말 일. 인식이 대상에 관계하는 방식과 수단이 어떠하든 간에 인식이 대상에 직접 관계하고 또 모든 사고가 그 수단으로서 구하고 있는 것은 직관이다. 자, 여러분 인식, 인식 뭡니까? 우리가 인식한다, 인식하지 못했다 대부분 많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뜻을 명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들은 거의 없더라고요. 쉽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막연하게 알고 있는데요. 저하고 공부할 때 여러분들 중요한 건 중요한 건데요. 막연하게 알고 있는 것은 아, 난 모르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걸 내가 개념을 알아서 명확하게 내 말로 설명해 줄 수 없다. 이건 모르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공부하십시오. 막연한데 어 그게 그런 거야 그런 거야 하고 어렴풋이 아는, 아는 건 그냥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보면 인식, 많은 사람들이 어, 잘 모르지만 저는 인식은 아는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아는 것, 알다입니다. 자, 인식은 아는 것, 알다라고 하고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식이 대상에 관계하는 방식과 수단이 어떠하든 간에, 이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까 인식이니까 우리가 무언가를 안다고 할 때 우리가 무언가를, 무언가, 무언가를 어, 저걸 내가 알아 라고 말을 할 때는 대상과 관계한대요. 그러니까 내가 책상을 보면 난 저 책상을 알아. 저 의자를 보면 의자를 알아. 저것을 보고 어, 저건 사과, 사과야 라고 말하면 잘 인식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과를 인식한 거고 책상 인식한 거고 의자를 인식한 겁니다. 이렇게 우리의 앎은 그냥 어떤 대상하고 언제나 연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대상하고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쓴 겁니다. 인식이 대상에 관계하는 방식과 수단이 어떠하든 간에 우리가 어떻게 해서 책상을 알고 의자를 알고 사과를 아는지는 몰라요. 그러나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인식이 대상에 직접 관계하고 또 모든 사고가 그 수단으로서 구하고 있는 것은 직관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인가를 안다고 할 때는 꼭 대상하고 직접적으로 관계를 맺는 것, 내 생각하고 직접적으로 관계를 맺는 것, 그 무엇이 있어야 된대요. 더 쉽게 예를 들면 제가 아까 책상, 의자, 사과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뭡니까? 우리는 그것을 보거나 만지거나 맛보거나 뭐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겠죠? 그걸 그것을 통해서 알겠죠. 이렇게 직접적으로 내가 사과를 먹었다. 근데 직접적으로 의자나 책상을 눈으로 봤다. 뭐 책상, 의자에 앉아봤다. 만져봤다겠죠? 이런 것처럼 직접적으로 관계 맺는 무엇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뭐라고 칸트가 이름 짓죠? 그걸 우선 직관이라고 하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직관은 대상이 우리에게, 대상, 현상이라고 나와있네요. 대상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한에서만 존재한다. 그러나 이런 일은 적어도 우리 인간에게는 대상, 물 자체, 이 대상이 어떤 방식에서 심성을 촉발함에 의해서만 가능하다. 무슨 말일까요? 제가 또 한 줄 한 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직관은 대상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한에서만 존재한다 라고 하는 건 내가 우리가 무언가 안다고 할 때는 대상과 관계를 맺는 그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직접적으로 관계를 맺는 그 무엇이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제가 그래서 예를 든 게 사과, 책상, 의자입니다. 그러면 제가 아무리 눈이 있어도 이 대상이 없다면, 직관을 눈이라고 보면 눈이 있어도 사과가 없는데 제가 사과를 보지 못할 것이고, 눈이 있지만 책상이 없으면 책상에 대해서 알지 못할 것이고, 아무리 눈이 있어도 의자가 없어버리면 의자에 대해서 알지 못하겠죠. 그러므로 직관은 대상이 우리에게 주어진 한에서만, 우리 앞에 무엇인가가 물체가 있어야만 우리가 무언가를 볼 수 있듯이, 그렇게 직관은 대상이 우리에게 주어진 한에서만, 우리에게 있는, 있는 한에서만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런 일은 적어도 우리 인간에게는 대상이 어떤 방식에서 심성을 촉발함에 의해서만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는데, 하고 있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심성은 이 마음에 있는 어떤 그 성질이에요. 그러니까 칸트 시대만 해도 아직 지금처럼 우리가 아는 것처럼 과학이 많이 발달하지 못했으니까 우리가 무언가를 안다고 할 때, 생각한다고 할 때 인간의 중심은 마음에 있는 그 무엇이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있는 어떤 것이 외부의 책상이 나에게 주는 정보들, 사과가 나에게 주는 정보들, 의자가 나에게 주는 정보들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임에 의해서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사과가 빨간색의 빛을 우리에게 주고 줄 때 우리가 그 눈으로 그것을 보고 아, 저 사과는 빨갛구나. 아, 저 책상이 하얀색이라는 정보를 우리에게 줄 때 아, 저 책상은 하얗구나. 저 의자가 갈색이라는 정보를 우리에게 줄 때 우리 눈이 그걸 보고 아, 저 의자는 갈색이구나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안다고 할 때는 아, 책상은 하얗다, 사과는 빨갛다, 의자는 갈색이다 라고 할 때 이제부터 뭡니까? 이게 바로 인식한 거예요. 알게 된 거예요. 그런데 앞에 보면 대상이, 앞에 대상은 현상이라고 나와 있고 꺽쇠로 두 번째 대상은 물 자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칸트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칸트는 이분법입니다. 무엇인가를 언제나 나누어서 구분해서 생각을 했어요. 그건 앞으로도 계속 설명하겠지만 칸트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생각과 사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칸트는 저 대상이 있긴 하지만 우리 앞에 어떤 대상이 있는데 그것을 다 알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알 수 있는 영역과 알 수 없는 영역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 사과를 봤다고 하더라도, 사과를 먹었다고 하더라도 매일매일 사과를 보고 사-, 과일 가게 앞을 지나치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잘 향기도 맡고 해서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사과 그것 자체까지 다 알 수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또 우리가 모르는 사과의 그 무엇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더 쉽게 예를 들면 이거예요. 이건 빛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그 과학이 발달하기 이전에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처음에 빛을 봤을 때는 어, 빛의 어떤 영역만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색으로서 구현되는 가시광선의 영역만 알 수 있었을 거예요. 이게 빛의 전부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다가 어떻습니까? 과학의 발전함으로 우리가 그 가시광선의 영역을 넘어서는 자외선, 그 밑에 있는 적외선 같은 걸 알 수 있었겠죠. 그것은 우리가 분명히 빛이 가지고 있는 성질인데 그전에는 몰랐어요. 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한계가 가시광선의 영역밖에 없었으니까요. 이것처럼 칸트는 우리가 대상을 알 수 있다고 알 수 있지만 대상이 알 수 있다고 해서 인식할 수 있다고 해서 그 대상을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다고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영역은 현상이라고 이야기하고 알 수 없는 영역은 바로 물자체라고 이름 짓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이게 그 후로 오늘날 모든 과학과 학문들과 인간의 사고를 다 전환시키게 되는 커다란 역할이 됩니다. 바로 알 수 있는 것과 알 수 없는 것에 대한 구분.
자, 어떻습니까? 전 여러분들하고 지금 세 문장 읽었는데요. 제 설명이 어땠는지 궁금하네요. 아마 여러분들이 그 인문학에 관심을 가지고 지금까지 어떤 수업을 들었다면 저처럼 이렇게 한 줄 한 줄 읽어주면서 강독해주고 설명해주는 사람은 별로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혹시 인문학이 너무 힘들었다고 하면은 조금 더 힘을 내셔서 저랑 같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계속 공부하시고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한 줄 한 줄 설명해 드릴 겁니다. 아마 처음에는 이 한 줄 한 줄 설명하는 게 많을 텐데요. 앞으로는 이게 줄어들 겁니다. 왜냐하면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다 낯선 용어고 낯선 생각이고 어, 낯선 용법이지만 이게 익숙해지면, 익숙해지면 더 이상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해 줄 필요가 없을 테니까요. 그래서 처음엔 속도가 천천히 가고 가면 갈수록 조금씩 빨라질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하실 것은요, 쉽게 포기해서 책을 닫지 마시고 계속 열어서 꾸준히 따라오시는 것, 그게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한 끝까지 가면 여러분들이 이 책을 금방 읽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